생명이로다. 어느 누구나 오라. 어느 누구나 주께 나오라. 어서 와서 주의 말씀 들으라. 하늘 아버지 오라 하시니 누구나 오라. 사도신경으로 오늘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수아서 2장 1절로 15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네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서 왔는지 나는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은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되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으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형제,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니라. 오늘 갑작스럽게 <laughs> 저도 이렇게 새벽 예배를 인도하게 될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으나 오늘이 될 줄을 몰랐습니다. <laughs> 오늘 제목은 예비된 자를 선교입니다. 어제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새벽 예배를 통해서 정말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셔야 되고 제가 어떤 말씀을 대언해야 될지 많은 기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교를 올바로 알아야 된다 말씀하셨고 복음을 이루는 만남에 대해서 말씀하셔서 저는 개인적으로 임마누엘 일산교회에 하나님께서 오게 하신 이 만남이 가장 귀한 만남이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 말씀을 많이 묵상했습니다. 선교는 저는 다른 나라에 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을 전파하는 것이 선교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 말씀을 들으면서 선교를 다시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선교는 우리가 전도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이 예비하신 자를 찾는다는 건데, 아, 그렇구나. 저는 제가 가서 제가 알고 있는 아니면 만나지는 어떤 그 사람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거라고 단순히 생각한 것이 아닌 정말 하나님이 벌써 예비하셨다는 거, 이게 너무나 많이 부딪혀왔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나라가 어려울 때도 우상 숭배하고 나무에게 절하고 바위에 절할 때 선교사들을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하셨고 저주와 재앙을 다 막았다고 하셨습니다. 저도 저희 아이와 처음 토마스 선교사에 대한 이제 어린이 기도 수첩에서 보면서 토마스 선교사에 대해서 말하면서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배를 타고 들어와서 성경책 한 권을 딱 전해주고 바로 어떤 사람의 칼에 바로 죽고 그 성경책 한 권이 결국 우리나라에 복음을 전파하게 되는, 또 그 죽인 사람이 장로가 되어서 우리나라의 복음 운동을 일으키는 한 사람으로서 되어졌다는 그 사실을 서로 초등학생인 아이와 포럼하면서 저희 아이가 했던 포럼이 생각이 났습니다. 엄마, 나도 토마스 선교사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런 말을 했을 때 정말 저는 그때 사실은 좀 무서웠거든요. 왜냐면 칼에 죽는다는 것도 무서웠고, 그 다음에 아니 복음을 전하지도 못하고 성경책 한 권을 딱 그냥 전해준 걸로 이렇게 끝날 수 있어? 그 나라까지 가는데 배 타고 가는 시간이 정말 그때는 한 달 이상이 걸렸잖아요. 좀 저는 그런 제가 배운 것들, 제가 아는 것들로 이렇게 막혀져 있는데 이 아이는 단순하게 엄마 되게 감명을 받았나 봐요. 그 선교사님에 대한 얘기를 포럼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아, 나도 이 아이 같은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이 생각이 났고, 그래서 그러면서 그때 우리나라 선교사님들이 들어와서 저주와 재앙을 다 막았다는 거, 정말 그때 우리나라가 얼마나 어려운 상황에 있었는지 저희는 역사를 통해서 많이 배웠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나라에 선교사님을 보내시고 그때부터 시작된 그 복음운동이 물론 예수가 그리스도다 지금의 전도운동과는 좀 달랐지만 복음이 전달되었다는 게, 그게 시작이 되었다는 게, 그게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우상문화와 재앙 이 모든 것들의 흑암 문화를 막는 모든 것들의 시작이 되었다는 게 참 너무나 감사하구나. 그러면서 우리나라에 그때부터 복음의 능력이 나타났다고 하는데, 정말 우리나라처럼 이 성경을 읽고 성경을 배우고 이런 복음 운동이 이렇게 크게 일어난 나라가 한 나라도 없었다고 합니다. 저도 우리나라 교회사를 보면서 와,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는 맞구나. 하나님이 선택한 나라는 맞는 게 이렇게 주일학교 운동과 이렇게 크게 일어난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 지금 복음과 오직 복음의 <laughs> 싸움이 일어나고 있고 종교와 복음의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가 정말 복음 운동을 회복해야 된다고 말씀하셔서 어제는 정말 칼을 걸면서 <laughs> 복음을 회복해야 돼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온 게 복음을 이루는 만남에는 참 응답이 옵니다. 복음을 막는 만남 때문에 지금 후대가 재앙에 빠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두 정탐꾼과 라합의 만남은 선교이고 참 응답입니다. 이게 왜 선교지? 라는 질문을 했었는데 이 이스라엘 정탐꾼이 여리고라는 성에 가서 이 라합을 만난 게 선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선교라고, 왜냐하면 하나님이 예비된 자를 만났다라는 거. 그 사람이 하나님이 준비해 두신 제자였다는 거. 정말 그 사람이 세계를 살릴 이 두 정탐꾼과 이 기생 라합의 만남이 세계를 살릴 만남이었다는 거. 아, 이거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제는 이 말씀을 묵상을 했는데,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미 주었다. 저는 이미 주었다가 너무 많이 꽂혔습니다. 근데 사실 상황이 이미 주었다고 하기에는 너무나 저희가 아는 지식으로, 저희가 아는 생각으로는 어떻게 주었다고 하지? 내가 봤을 땐 너무나 어려운 상황인데 정말 앞으로 기다리고 있는 것이 요단, 여리고, 아모리 전투, 아낙산지 7 족속의 31 왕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이 우상 족속들이 이 이스라엘 땅을 하나님이 보내시겠다고 하시는 그리스도가 오실 땅 가나안 땅에 다 차지하고 있는데 이미 주셨다고 하는데, 여기서 우리의 믿음이 필요한 <laughs> 거구나. 근데 사실은 저희에게도 세계 복음화, 땅끝까지 이르러 너희가 증인 될 것이다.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가 증인이 될 것이다 하는데, 사실은 저희가 이 일산 땅만 해도 <laughs> 정말 잘 안 믿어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저도 매일 올라오면서 아, 여기에 술집 하나가 술로 세움이 없어졌구나. 그리고 밑에 또 술집 하나가 없어졌구나. 이렇게 이걸 보지만 저도 이 거리를 갈 때마다 하나님 정말 <laughs> 이곳에 우리가 복음운동 할 수 있고 이곳이 정복됩니까? 세계 복음화는 되어집니까? <laughs> 라는 질문을 하게 돼요. 머리로는 세계 복음화 하지만 제 가슴으로는 아직까지 이 상황들이 되게 커 보이고, 또 개인적으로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실은 저도 저희 친정 모든 가족을 다 영접을 시키고 와, 이거 맞아. 말씀대로 말씀이 성취가 되었어 라고 했지만 사실은 저희 지금 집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갈등과 위기가 사실은 복음과 오직 복음의 싸움이거든요. 이게 되어질까? 라는 생각이 참 많았었는데 어떤 한 분의 한 분의 증인이죠. 그 가족이 복음화되는 일을 들었어요. 정말 아이들이 교회 오면 성경책 이 자크도 안 열고 와서 고개 푹 박고 있고, 또 다른 아이는 교회 오자마자 탁 이러고 자고 있는 이 아이들, 그리고 남편은 어마어마한 핍박 속에서 교회에 와서 머리끄댕이 잡고 이렇게 나가야 되는 <laughs> 이런 상황 속에서 그 가족 하나하나가 모두가 복음화됐다는 얘기. 나만 복음 앞에서, 그리스도 앞에서 완전 복음으로 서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말씀을 하셨을 때 저는 그게 저에게는 답이었어요. 아, 그렇구나. 나는 믿음으로 오늘 내 가족에 정말 절대망대 그리스도 붙잡고 서 있는 것이 오늘 나의 응답이구나. 오늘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강하고 담대하라, 놀라지 말라, 이미 주었다 하는 이 말씀 붙잡고 오늘 나는 기도로 오늘을 채워야 되는 거구나. 이 오늘이 내일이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가나안의 절대 계획인데 상황이 너무 아닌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정탐꾼을 보낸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일산 땅의 정탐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준비된 자, 예비된 자 라합을 만났고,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한 사람을 만났다는 거. 저 정말 그래서 이제 기도가 좀 바뀐 것 같아요. 하나님 한 사람만, 누구예요? <laughs> 한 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근데 어쩌면 그 한 사람이 제가 생각하는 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어요. 제가 생각한 막, 아, 쟨 제자야, 쟤는 뭐야, 이 사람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은, 하나님이 준비한 한 사람은 기도하면서 그 오직 그리스도에 반응하는 자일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냥 소문만 듣고도 말씀만 전했는데, 내가 그냥 외운 말씀만 전했는데 그 그리스도에 반응하는 자가 그 땅을 여는 라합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라합은 정탐꾼을 숨겨주고 맹세하고 또 증표를 달라고 하고 신앙 고백을 합니다. 이게 바로 이 간단한 선교가 단지 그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예비된 자를 만났고 이게 바로 이 간단한 일이 역사적 전환점이 됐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이 살아있는 말씀이 성취되는 시간표였다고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이 라합이 40년 동안 소문만 듣고도 하나님을 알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게 소문만 듣고도 이 언약을 잡은 라합처럼 정말 이런 사람, 한 사람을 찾는 것이 우리의 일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언약을 잡는 것이 무엇일까 질문해야 됩니다. 내가 잡은 언약은 무엇인가? 나는 오늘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잡고 있는가? 오늘 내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만을 잡고 있는가? 저는 저에게 질문했습니다. 나는 오늘 불신앙하지 않았는가? 그래서 이 언약은 성취된 언약 그리스도, 앞으로 성취될 언약 세계복음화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증거된 후에 다시 오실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런 얘기를 합니다. 지금 얘네들은 지금 오늘 기도하고 오늘 내 일이 잘 되어지고 오늘 하나님, 그러니까 세계 복음화는 솔직히 아이들조차도 좀 멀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저희 아이들이 좀 커서 그런지 세계, 그러니까 자기가 배운 지식들이 들어가서 그런지 이것들이 좀 멀게 느껴지는데, 아니야. 오늘 너도 땅끝, 너의 땅끝은 어디고 너가 오늘 세계 복음화의 한 사람을 만났고 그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이 연결해서 그 나라에 복음을 전달할지 몰라. 세계 복음화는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고, 근데 우리가 이 언약인 그리스도를 우리가 잘 모르고 있구나. 우리가 지식적으로는 많이 압니다. 하지만 내 문제와 내 상황 속에서 우리는 라합처럼 그리스도를 모든 문제 해결자, 모든 고백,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저부터 그렇거든요. 내 문제가 창세기 3장의 문제라는 것이 깨달아질 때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의 해결자구나 라고 고백이 나와야 되고 그리스도 말고는 안 되는구나 깨달아져야 됩니다. 내 힘과 노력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다. 저는 사실 어제 아침에 항상 제가 외쳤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라는 <laughs> 그 고백을 하는데, 어제 잠시 아침에 이제 남편과 얘기를 하면서 계속 이제 저희의 실제적인 문제, 저희의 당면한 문제, 저희가 해결해야 될 문제를 계속 얘기를 하고, 저도 알았다. 그럼 나도 그렇게 해보겠다. 그런데 이제 핀잔이 막 오는 거예요. 너는 잘 모르는데 알았다고 한다. <laughs> 그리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선 네가 얼마나 논리적이어야 되고 계획을 세워야 되고 탁탁 너무나 옳은 말을 해서, 아, 이게 평생 저에게 들어왔던 말이잖아요. 저는 되게 감정적이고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되게 편안한 성격이에요. 어떤 어려움이 와도 싸우고 나서도 참 딱 자고 일어나면 딱 그 다음날 몰라요. 딱 자고 일어나면 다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축복이 빨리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많은 걸 잊어버려요. 근데 저희 남편은 정말 어릴 때 3살 기억을 어떻게 하지 할 정도로 모든 거를 기억하는 남자. 모든 것이 굉장히 많이 똑똑하고, 그래서 제가 <laughs> 남편이 나가는 뒷모습을 보고 했던 얘기가 야, 근데 너는 다 이해, 저희가 동갑이에요. 동갑이기 때문에 다 얘기하는데 하나도 너가 얘기하는 게 제대로 된 게 없다. <laughs> 제대로 된 것도 없고 내가 봤을 땐 실패자인 것 같다. 당신의 이론으로는 이게 다 되어지고 우리가 성공의 자리에 있고 우리가 이 모든 것이 잘 되어져야만 한다. 근데 우리는 실패자고 우리가 아무것도 되어진 게 없고 오히려 일반 사람들보다 불신자보다 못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가는 뒷머리에 축복을 해줘야 되는데 제가 왜 당신은 실패를 하면서 나에게 못했다고 하느냐 그러면서 <laughs> 근데 문을 닫고 나가면서 얼마나 화가 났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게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무능, 가난, 질병이 우리 안에 있는데 이게 우리가 내가 해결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말로는 운명에서 벗어나는 것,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면 운명에서 벗어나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나의 창세기 3장이구나. 나의 가문의 창세기 3장이구나. 이게 우리 집안에 있는 창세기 3장이구나 하고 이게 부딪혀지고 이게 말씀으로 깨달아질 때 그리스도를 어제 밤 <laughs> 처음으로 저희 아침에 그게 붙잡아졌어요. 그리고 그걸 놓고 기도하게 됐던 것 같아요. 물론 이게 포럼이 아니고 이제 서로 서로 핀잔을 주다가, 하지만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제게 이게 내가 기도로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었구나. 이게 그리스도께 내가 운명 속에 붙잡혀 있었구나. 결국 우리는 이 운명의 굴레에서 사단이 준 12가지 운명 속에 나는 있었구나. 이게 붙잡아지면서 하나님 제 힘으로 안 됩니다. 하나님 저희 이 운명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도 믿음에 고백하게 해주세요. 내가 오늘 이 언약 붙잡게 해주세요. 그래야 하나님 제 영적인 상태가 변해야 하나님이 준비하신 이 사람을 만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제 영적인 상태가 변해야 하나님이 준비하신 제자를 만나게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제가 이 영적인 상태가 변해야 시대적 언약을 붙잡고 정말 이 전환점을 맞이하지 않겠습니까? 올바른 기도를 <laughs> 한 것 같아요. 저는 그동안도 항상 올바른 기도했다 생각했고 말씀 붙잡고 기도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내가 갖고 있는 창세기 3장의 문제가 발견되어지고 그 문제를 가지고 운명에서 벗어나게 그리스도를 외치고 다 이루었다. 다 오늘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모두 준비하셨다라는 그 고백이 되어질 수 있지 않을까. 오늘 나의 영적인 상태가 바뀌어져야 내가 오늘 그리스도로 살아나고 증인될 수 있고 전도와 선교를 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복음 이루는 만남, 제자, 사명자를 만나게 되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오늘 이 자리에 서기 전에 저는 사실 피아노 앞에 앉는 건 어렵지 않은데 사람들 앞에 서는 건 정말 어렵습니다. 앞이 하얘지고 논리적이지 못한 머리가 더 논리적이지 않게 되고 <laughs> 항상 제 단점을 알고 제 연약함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오늘 말씀을 대언할 때는 저의 연약함이 보이지 않고 하나님, 정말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 들려지게 해주세요. 오늘도 그 기도를 하고 나왔습니다. 저희 제가 순서도 잘 모르겠는데 지금 주기도문하고 마치는 거 저희가 잠깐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말씀 붙잡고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정말 저의 영적인 상태가 변하고 정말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교, 하나님이 준비하신 전도가 되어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다 같이 소리내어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저희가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붙잡고 저희가 언약 붙잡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세계복음화의 언약 붙잡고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선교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소중히 알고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저희가 속해 있는 이 창세기 3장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이 간단한 선교가 역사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고 하나님 일산 이 땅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망대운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말씀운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를 바꾸는 만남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의 상태와 저희의 모든 것을 바꿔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저희가 정말 하나님이 준비하신 사람을 만나게 하시며 세계를 살릴 만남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 교회 안에 하나님의 숨겨놓으신 이 사명자들이 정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셨고, 저희 안에 있는 이 렘넌트들이 정말 일어나고 이 렘넌트들에게 언약을 전달할 수 있는 전달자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 기도하고 이 새벽에 모이는 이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 시간인지 저희가 깨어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알고 있는 이 지식적인 것들이 하나님 말씀을 아는데 막지 못하도록 하나님 저희가 정말 이 영적인 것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 문제와 상황 속에서 정말 라합처럼 그리스도를 고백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또 기도하고 가실 수 있는 분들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